혹시 머리 감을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불안하신가요? 지금 당장 탈모를 멈추는 핵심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먹는 것부터 바꿔보세요. 모발 성장의 기본 재료인 단백질과 비오틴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. 검은콩, 달걀, 견과류를 꾸준히 드세요. 특히 미역, 다시마 같은 해조류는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해주는 미네랄의 보고입니다. 두 번째, 두피 환경을 지켜주세요. 샴푸는 낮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도록 저녁에 하는 것이 좋고 드라이기로 두피 속까지 완전히 말리는 것이 핵심입니다. 무엇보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탈모의 가장 큰 적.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는 반드시 숙면을 취해 모근이 회복될 시간을 주세요. 세 번째, 가벼운 유산소 운동입니다. 적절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모발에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전달합니다. 자기 전 손가락 지문으로 두피 전체를 꾹꾹 눌러 마사지하는 습관은 모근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최고의 습관입니다. 탈모 예방은 약이 아니라 꾸준함이 핵심입니다. 이 세 가지 습관을 오늘부터 실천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당신의 풍성한 머리숱을 응원해주세요.